그 오늘 이제 많은 분들 모여, 함께 모여주셨는데요. 사실 저는 뭐 장애인 복지 정책의 현실에 대해서는 잘 아는 바가 없어서 어, 개선 방향에 대해서 뭐 토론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다만 어, 이 자리가 이제 만들어지고 많은 분들이 오신 이유는 아마 이 그 부천시의 복지 정책이 잘 되고 있으면 이렇게 모였겠습니까?
네, 의회 삼 층에 있습니다. 회의실에. 이 정책, 장애인 정책 세미나.
아, 이런 자리 뭐 만들었겠습니까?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아마 그랬을 것이고, 앞에 많은 분들이 이제 발제해 주셨지만 여러 가지 어, 그런 좀 어려운 부분들, 잘 안 되는 부분들을 말씀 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어요. 의회 삼 층 가운데 회의실. 회의실.
가장 좋은 방법 뭐겠습니까?
네, 빨리 오세요.
여기 모여서 토론하는 거겠습니까? 저희가 그 바꾸면 되겠죠, 정책을요. 어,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모이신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어, 정책을 어, 장애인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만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어, 이제 그것이 되지 않는 것이 좀 음, 가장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된다고 하면 어, 이런 자리도 필요 없을 텐데요. 그러면 이제 우리 장애인분들이 직접 어, 그렇게 참여를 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점에 대해서 이제 복지가 시혜인지 권리인지가 이제 뭐 출발점인 것 같은데요. 당연히 요즘은 뭐 시혜가 아니라 어, 당연한 권리라고 하는 것으로 인식이 변화되고 있어서 거의 어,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시혜라고 하면 주는 대로 받아야죠. 받기 싫으면 안 받으면 그만이고요. 근데 이 권리라고 하면 어, 그런 문제가 어, 아니죠. 어, 장애인들이 원하는 것을 스스로 어, 의견을 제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갖는 것이 옳습니다. 권리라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우리나라에서 이 뭐 법률의 구조상 어, 이 장애인들에게 복지정책 그 수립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인정되고 있는가라는 뭐 문제인데요. 우리 그 장애인복지법이 가장 큰 뭐 상위의 법에 있습니다. 이 법에 보면 장애인 정책 결정과 실시에 있어서 어, 장애인의 의견을 수렴해야 된다고 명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의견 수렴권과 의견 수렴 참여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런데 이 의견을 수렴, 그러니까 의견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은 어, 그 정책 수립에 있어서 주체적인 지위에 있는 것이 아니죠. 어, 의견을 수립, 어, 의, 어, 정책을 수립하고 의견을 하는 자에게 의견을 내는 것이니까 주체가 아닙니다. 여전히 어, 그것은 어, 어, 의, 어, 주체에게 어떤 의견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보완적인 그런 입장에 있는 것이고, 어, 결정권자는 참고하면 되는 것이죠. 그걸 따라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어, 장애인 복지 정책에 있어서 이 장애인들이 과연 어, 주체가 될 수 있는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정책 입안과 결정은 뭐 기본적으로 담당 공무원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당연히 장애인이 직접 할 수는 어, 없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그나마 그 공무원들이 우리 의견 들어주면 감사하죠. 안 들어, 옛날에는 뭐 듣지 않는 경우도 있었는데 어, 들어주는 게 감사한데 요즘은 좀 많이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들어주면 뭐합니까? 반영 안 하면 소용없는 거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아직 이 단계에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장애인들이 직접 이 어, 그 의견 수렴의 참여권 정도만이 아니라 직접 정책을 발제를 하고 어, 주도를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청소년 기본법을 보면 좀 시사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청소년 기본법은 장애인복지법하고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음, 내용을 보면 청소년이 그 사회의 정당한 구성원으로 본인 관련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고 명시되어 있을 뿐만 아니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청소년이 원활하게 관련 정보에 접근하고 의사를 밝힐 수 있도록 청소년 관련 정책에 대한 자문심의 등의 절차에 청소년을 참여시키거나 그 의견을 수렴하여야 하며 어, 관련 정책의 심의, 협의, 조정 등을 위한 위원회, 협의회 등에 청소년을 포함하여 구성, 운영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어, 그 청소년의, 청소년의 의견을 수렴하고 참여하게 촉진하기 위해서 청소년으로 구성된 청소년 참여위원회를 운영해야 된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어, 이런 내용이 어, 장애인복지법에는 없습니다. 없더라고요. 장애인복지법에만 없냐? 어, 노인복지법에도 없고요. 어, 아동복지법에도 없습니다. 그러면 왜 청소년 기본법에만 그런 게 들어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저는 음, 이런 그 입법 절차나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알고 있는 것은 아니어서, 다만 제가 추측을 해보면 청소년들은 이 사회의 기둥으로서 앞으로 자라날 아이들이고 이 아이들은 이제 그렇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정책 입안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기회를 갖고 그 기회를 통해서 장래에 이제 어, 사회에 나와서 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하려고 하는 배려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노인이나 장애인이나 아동들은 그런 능력이 있을까요? 여기에 대한 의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음, 어떤 규정이나 어, 제도를 마련하는데 좀 소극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럼 없나요? 우리 장애인들은 없습니까?
아니요.
예, 이게 아마 그 인식의 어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여전히 우리 법은 시혜주, 시혜주의의 관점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바뀌지 않으면 이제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 시간이 지금 뭐 어, 오 분 삼십 초가 되어서 마이크를 꺼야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주시죠.
어, 제가 조금만 더, 어, 뭐, 어, 앵콜 좀 있으니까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법에 없지만 그러면 그, 어, 우리가 실제로 이런 제도가 없냐? 있습니다. 있긴 있습니다. 어, 부천시에는 없냐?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자료집에 보시면, 어, 그 부록 부분에 보면, 어, 그 부천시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한 기본조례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기본조례를 보면, 어, 여기에는 그 위원회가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어, 있는데요. 이게 법에는 없지만, 어, 뭐 반영이 되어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위원회를 보면 위원장이 누굽니까? 시장이에요. 네. 그리고 어, 이 어, 그 십육 조에 보면요. 십육 조 이, 어, 십, 아, 십칠 조입니다. 십칠 조에 보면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보시면, 어, 위원회 회의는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나 재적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소집 요구, 소집 요구가 있으면 위원장이 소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시장이 소집하지 않으면 소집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이 항에 보면 회의, 회의 개최 칠 일 전까지, 어, 장소와 안건을, 어, 통지를 해가지고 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잘 지켜지는지 전 잘, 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의원이 아니어서. 그런데 자, 이 장애인 정책을 칠 일 전에 알려주고, 어, 시장이 소집할 때 가서, 어, 회의하면 정말로 장애인들이 원하는 그런 내용들이 정책 입안에 반영될 수 있습니까? 잘 검토를 할 수 있습니까? 네, 이거는 그냥 뭐, 어, 형식이죠. 어, 이렇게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넘어서서 장애인들의 어떤, 어, 참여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어, 이것을 실제로 잘 운영한다고 하면, 어, 이제 여러 가지 한계를 극복할 수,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규정 자체가 애초에 그렇게 잘 시행하려고 하는 의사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은 좀 한계가 있고 여전히 시장이 주도하는, 어, 그런 그, 어, 위원회에서 이 장애인들은 단지, 어, 수동적으로 참여하는 형태가 아닌가라고 하는 의문이 있고요. 이런 의문을 왜 가지게 되냐면요. 그 앞에 보면 애초에 과연 그, 그러한 전제가 이 조례를 만들 때 전제가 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좀 의문이 있는데요. 어, 오 조에 보면 장애인의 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인권 침해 당하지 아니하고 침해를 받으면 권리구제를 요청할 수 있대요. 당해야 비로소 우리 장애인은 권리가 생깁니다. 당하기 전에는 권리가 없어요. 어, 이 항에는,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장애인은, 어, 부천, 어, 장애인을 비롯한 부천 시민은 장애인 권리 증진 등에 관한 시의 계획과 정책에 대해서 알 권리를 가진대요. 당하면 구제받고 부천시가 뭘 할지 그냥 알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장애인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전제되어 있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물론 제가, 어, 과도하게 확대 해석하는 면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문헌적인 내용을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부천시가 실제로 뭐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은 아니고요. 문헌적인 부분 자체가 애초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인식이 조금, 어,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음, 사실 의문이 좀 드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 부분은, 어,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부천시 장애인 차별금지 및 인권보장에 관한 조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제기하고 있는 이, 어, 문제 시선과 같은 시선으로 이 조례를 바라보면 같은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가 되게 중요한 건데요. 어, 직접 장애인들이 참여하면 좋겠죠. 어, 그런데 이제 쉽지 않을 겁니다. 그게 바로 쉽지 않은데 여기에 관해서 제가 조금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어, 이 위원회가 좀 어, 제가 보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런 위원회가 어, 부천의 장애인 뭐 인권위원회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위원회들이 많이 있는데 대개 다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위원회보다 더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 아동복지법에 참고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동위원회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이 아동위원은 어, 시군구에 두 개 되어 있고 어, 그, 이 아동위원은 아동복지에 필요한 원조와 지도를 행하면서 전담 공무원 및 관계 행정을 협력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동위원은 아동일 수는 없겠죠, 그죠? 장애인위원은요? 장애인이 아닐 수도 있지만 장애인이 장애인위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건 위원회하고는 다르죠. 이 위원은 상시적으로 어, 활동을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시장님이 열어주시는 그 위원회 회의 칠 일 전에 자료 받아가지고 검토해서 그날 회의에 가가지고 한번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위원은 본인이 각자 위원이니까 활동하는 것이고 담당 공무원과 협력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애초에 우리 공무원이 어, 이 위원회에 상정하기 위한 자료를 입안할 때서부터 이 위원이 어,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를 하고 관여를 하고 의사를, 의사를 교류할 수 있다고 하면 어, 위원회보다는 훨씬 나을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것도 실제로 운영이 그렇게 안 되면 소용없겠죠. 어, 장애인 위원을 두고 그 장애인 위원이 그렇게 상시적으로 담당 공무원과 협력할 수 있는 체계가 갖춰진다고 하면 어, 위원회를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토론회하고는 크게 다를 게 없지 않을까라는 게 어, 저의 견해고요. 어, 이런 그 토론회보다도 좀 더 나은 어, 그런 제도가 되려고 하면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 분만 하실 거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튼 예, 조례에 대해서 나중에 추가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씀해 주신 내용을 보면 장애인 참여는 시혜가 아니다, 아니라 권리다라는 얘기 해주셨고요. 지금 현 장애인복지법에는 장애인복지 정책은 장애인 의견을 수렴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만 나와 있는데 주체가 아닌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어, 주체가 되려면 그 청소년 기본법과 아동복지법의 예, 아동위원 제도를 예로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상동 그 과장님께서 예, 장애인복지위원회에서 다뤄야 될 내용을 오늘 토론회에서 다 다루고 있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어, 앞으로 어, 장애인복지위원회에서 어, 다루든 아니면 어, 장애인들이 주체가 되어 어, 아동위원 제도처럼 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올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 예, 그 지정 토론 세 번째 해주신 조규백 변호사님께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예, 한 분 남으셨는데요. 뭐 시간적인 뭐 여유는 충분히 있으니까요. 천천히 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박명애, 박명애 시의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유월 십삼일 날 시의원으로 당선된 따끈따끈한 초선 박명희 시의원입니다. 앉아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어, 시의원들이 많이 보이지 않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일정상의 문제가 가장 컸던 게 있고요. 어, 두 번째로 제가 분석하기에는 장애인 복지정책의 종합적인 것들을 한 명의 시의원이 어, 자신의 개인적 의견뿐만 아니라 정책적 대안을 낸다는 것이 몹시 힘든 어, 일의 이 그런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장애인 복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어, 가, 담아야 할 내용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고요. 또 장애인들의 유형별, 그다음에 또 생애 주기별, 그리고 지금 현재 정책별 다 분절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군가 한 명이 통합해서 장애인 정책을 일괄할 수 있다거나 대안을 낼 수 있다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런 점에서 시의원이라는 이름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저 또한 지식이 상당히 미천하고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사이다 같은 정책을 내기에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명확히 하고 어, 부족하지만 소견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장애인 정책에 앞서 이제 현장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요. 보편적 복지인가 혹은 아닌가, 또는 당사자인가, 뭐 장애인에 대한 용어, 정책, 이 역사를 보면 가장 중요하게는 그 사회의 복지 주소는 장애인 정책을 보면 알 수 있다는 말처럼 한국 사회에서는 장애인 정책을 내는 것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졌고요. 현재까지도 진행형입니다. 따라서 생애주기별 혹은 성적 문제까지 이야기할 수 있는 현 시점은 장애인 정책의 역사의 변이 굉장히 빠른 진화를 가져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장애인 당사자들이 다양한 측면에서 굉장히 빠른 시간에 많은 역사들을 일구어낸 거고요. 그 점에서 저는 장애인 당사자들의 목소리가 얼마나 귀한가, 특히 또 장애인 부모님들의 힘겹고 피눈물 나는 그 투쟁의 역사 또한 지금 오늘날의 이런 정책들을 견인해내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문가들 혹은 음, 뭐 공무원, 저, 저 또한 선출직 공무원인데 저희 같은 사람들의 역할은 그런 당사자들의 의견들을 잘 귀담아서 작지만 한 걸음 한 걸음씩 그 의견들이 반영될 수 있는 정책, 문구를 만들고 예산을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옮기고 복지 정책이 조금 더 확대되도록 주의 주장하는 것들에 굉장히 필요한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가 이제 제가 시의원이 되고 음, 이번에 행정감사를 진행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도시교통위원회에 제가 속해 있기 때문에 실은 다른 장애인 정책이나 뭐 장애인 회관 등과 관련한 그 위원회나 행정부의 역할을 감시할 수 있는 것이 이미 칸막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의원 한 명이 장애인 복지 정책을 전체를 아우르거나 어, 그 짧은 시간 내에 정책 모두를 간파하여서 비판을 하거나 대안을 낼 수는 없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 행정감사 때 장애인 교통약자 부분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자료를 다 받아봤고 이제 질의를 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장애인 교통약자 하나를 이해하고 정책을 바꿔내고 공무원들과 협의를 하는 과정도 무려 몇 개월이 걸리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시의원들이나 행정부가 어, 여러분들의 요구와 눈높이를 잘 못 맞춘다고 해서 지치실 게 아니라 끊임없이 요청을 해서 우리들을 움직이게 하는 것들이 이런 토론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 부천시 장애인복지 삼 개년 종합계획이 이천십육 년에 실시되어서 십팔 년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 개년 계획 용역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음, 그동안 추진 전략이나 핵심 과제를 삼 년 동안 제, 정확히 평가해내고 앞으로 오 개년 계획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이것이 부천시 장애인 정책에 되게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어, 지금 삼 개년 계획에서 육 대 추진 전략과 십오 분이 벌써 끝났네요. 저도 조금만 더 써도 될까요? 아이고. 육 대 추진 전략과 십육 개 핵심 과제 삼십칠 개의 단위 사업을 도출해서 진행된 바 있는데, 오늘 토론회 이후에 제언하건대 이 삼 년 동안 종합계획을 공무원들이나 용역하시는 분들이 평가하게 하지 마시고 당사자들이 각각 영역에서 평가를 해서 제출을 할 것을 좀 제언드립니다. 그 평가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오 개년 계획에 우리들의 당사자들의 의견들이 잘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장애인 복지 종합계획 수립 연구 용역 추진 계획서를 행정부로부터 받아보니 이미 어, 인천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용역을 받아서 진행되고 있고요. 십일월이면 당사자들에게 설문조사를 하고 의견을 반영하는 시기입니다. 하나 여쭙겠습니다. 혹시 이 용역을 수립하는데 당사자들 의견들이 많이 반영되고 있나요? 그런 의견들을 좀 들은 바가 있나요?
지금 저거 하잖아.
각 단체나.
당사자가 용역 수렴하는데
어.
에, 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사자 얘가 듣고 있잖아.
아, 예, 예. 행정부에서 말씀할 기회를 저희가 조금 들어볼까요?
듣고 있잖아.
에, 저는 그 부천시 장애인 정책팀장 김상훈입니다.
예.
아, 그, 아까 저기 의원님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기 그 장애인 복지종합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위한, 아니 수립을 위한 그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현재 그 지난 그 팔월 육일 날 그 우리 장애인 각계 각층 한 오십여 명 이렇게 초청을 해서 착수 보고회를 가졌고요. 어, 최근에 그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한 오 일에 걸쳐서 이 당사자들을 이렇게 면접하고 그랬습니다. 그 숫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 않습니다만 한 백, 한 칠팔십여 명 그렇게 됩니다.
자주 하고 있어요.
예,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행정부를 비난하거나 문제 제기를 하기 위한 게 아니고요. 그 설문조, 그 용역 과제를 보니 일정상으로 보면 당사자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기간이 십일월에는 되어 있고 오백 명 정도에게는 설문을 받겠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지금과 같은 토론에서 나온 내용들이 그곳에 충분히 반영되길 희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정책, 우리가 말하는 것이 정책에 담아지지 않아 라고 하는 볼멘 소리를 뒤늦게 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정책 용역이 진행되고 내년 이월이 최종 발표입니다. 따라서 그 용역에 적극적으로 여러 의견들도 개진하시고 오늘 집행부에도 나오셨기 때문에 이런 의견들을 충분히 반영하기를 기대하고 저 또한 의원으로 용역 결과가 나오면 현장의 의견과 또 행정부의 집행력이 같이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용역인지 다시 검토하는 일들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 부천시 장애인 정책을 삼 년간 진행한 내용들을 쭉 받아보았는데요. 어, 보아하니 부천시에서 하고 있는 장애인 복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는 중앙정부의 사업과 예산, 그리고 이제 광역의 사업 예산, 그리고 부천시가 매칭하는 형식으로 대부분의 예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 단, 단체장의 의지가 있다 손치더라도 사실상 예산을 별도로 추겨, 추가를 해서 우리 시만의 특별한 정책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더구나 중앙정부의 정책과 중, 그 예산들을 가지고 와서 부천시에서 매칭을 한다 하더라도 그나마 우리 현장의 욕구들이 충족되지 않는 예산이 부족해서 하지 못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 보니까 발달 재활 서비스나 언어 발달 지원, 발달 장애인 부모 상담 지원, 장애아 가족 양육 지원 등은 예산도 있고 정책도 있는 것임에도 부족하, 불구하고 신청자 대비 예산이 부족하여서 오십 퍼센트도 진행 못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행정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예산을 추후 반영해야 한다거나 현장의 욕구가 많다거나 이렇게 보고서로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 이제 시의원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현장의 욕구가 있고 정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이 부족한 부분들은 점차적으로 어떻게 늘려서 있는 정책도 잘 반영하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제안하는 것들의 역할들을 좀 해야 할 것 같고요. 이 외에 없는 지금 오늘 얘기된 정책들은 앞서 말한 오 개년 계획 안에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좀 넣어서 순차적으로 할 수 있게 방안을 만들어야 내 의견들이 산으로 뭐 메아리 치는 것이 아니라 진, 진짜 행정부나 이런 데서 반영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당사자와 행정부의 신뢰가 만들어질 때만이 부천시의 어, 장애인 고용 정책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행정감사를 하면서 교통약자 그 문제들을 제기하면서 집행부로부터 무슨 이야기를 들었냐면, 의원님 감사합니다. 한 번도 교통약자 문제 관련해서 혹은 장애인 정책 관련해서 이렇게 어, 심도 있게 고민하고 함께 호흡해 주신 의원이 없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뭐냐면 행정부도 누군가 힘을 실어주고 현장의 목소리를 누군가 계속 이렇게 내주면 힘을 받고 열심히 할 수 있고 정확히 잘 해내고 싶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런 점에서 지난 한 해 교통약자 이슈 하나만 가지고도 현장과 행정이 굉장히 많은 대화들을 나눈 이제 티에프 보고서를 다 읽으면서 느꼈는데, 오늘 한 이야기들은 굉장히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백화점 같은 얘기인데 하나하나의 이슈만 가지고도 당사자와 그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행정부 혹은 시의원들이 굉장히 많이 연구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 이후에는 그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의견도 나와야 하고 행정부의 현실적인 대안도 나와야 되고, 또한 저희 시의원 같은 사람들도 이 칸막이 행정을 좀 초월해서 장애인 정책에 대해 고민하고 연구하는 이런 사람들이 좀 있어서 삼박자가 사 년간 호흡을 잘하면 다음의 토론회는 우리가 만든 오 개년 계획 얼마나 우리의 목소리가 담겼나 이 토론도 하고, 그 다음에는 매년마다 점검도 하고 칭찬도 하고 부족한 건 채워주는 이렇게 좀 실질적인 내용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어, 토론회, 정책 제언들 이런 것들이 진행되길 바라고 그 길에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시의원 한 명이 그 칸막이 정책의 한계로 어, 장애인 복지의 종합적인 의견을 통합해서 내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말씀해 주신 거는 뭐 여러 어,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그 오 개년 계획에 토론의 내용이 반영되었으면 좋겠고 당사자의 의견이 예, 지속적으로 좀 이렇게 반영될 수 있는 구조가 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 그리고 그 예산 부분에 있어서도 힘든 부분들이 많은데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현장 욕구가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오 개년 계획과 관련해서 이후에 당사자의 목소리가 얼마나 담겼는지 그리고 매년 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토론회와 정책 토론회, 에, 토론회가 어, 지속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발제를 해주셨는데요. 박명애 시의원님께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네 명의 지정 토론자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혹시 어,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어, 질문이 있으신 분이 있으면 뭐 한두 명이나 세 명이라도 좀 받고요. 마지막에 어, 어, 시청 지금 행정팀장님이 오셨으니까 어, 최종 의견을 한마디 듣는 걸로 해서 좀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바쁘신가요? 아니면 가야 되면 예. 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예, 그러면 일, 아, 예. 맨 뒤에 손 드셨는데요. 예, 구자천, 네. 예, 어떻게 보면 통역을,
네, 옆에 옆에서 해주실 거예요.
네.
잘 안 들려? 잘 안 들려? 어, 구자천 씨는 청각하고 언어장애인데요. 저희가 이제 그 보청기를 하는데 시에서 이제 한쪽을 오 년마다 좀 지원을 해주거든요. 근데 지원비 갖고 굉장히 이게 청력이 약하니까. 굉장히